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TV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군 산청읍 척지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193제곱미터 약 360평이며 지목은 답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합니다. 그럼 잠시 후 토지 매물 현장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산청군 산청읍 척지리에 위치한 오늘 농지 매물 토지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제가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멋진 산자락 전망, 앞쪽으로는 이제 웅석봉 국립공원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이는 영상 중앙에 제일 높은 봉우리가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이렇게 토지의 남쪽 방향으로 멋진 산자락 전망, 지리산 자락의 전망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주변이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방향은 이제 토지 매물의 북쪽 방향인데요. 북쪽 방향에 이렇게 마을도 아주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경남 산청군 산청읍 척지리에 위치한 척지마을입니다. 마을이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쭉 한번 전체 이제 주변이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공기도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오늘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주택도 자리를 잡고 있고요. 최초 말씀드렸던 대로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실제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제 현장에서 보시면 주변 단풍도 아주 예쁘고요. 그리고 지리산 자락의 전망이 아주 우수한 오늘의 이제 토지 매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바로 이 토지입니다. 오늘의 토지 매물, 해당 토지 매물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나무 바로 앞쪽에 보시면 낮은 산 아래쪽으로 차량이 지금 계속 이동을 하고 있는데, 바로 앞쪽에 이제 2차선 도로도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와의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이렇게 지금 차량 진입도 가능한 그런 이제 포장도로가 연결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토지 매물 제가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매물 이제 제가 서쪽 아래쪽으로 이동을 하여서 서쪽 끝부분부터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쭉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제가 이제 서쪽 끝부분으로 이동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옆쪽에 이렇게 이제 토지를 구분할 수 있도록 뭐 경계 표시, 서쪽 끝부분을 제가 설명드리자면 제가 서 있는 이곳부터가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 서쪽 경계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옆 토지와 이렇게 높낮이 차이가 납니다. 한 단 이렇게 높게 되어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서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쪽 부분 경계 부분은 이렇게 도로와 이렇게 접해 있는 부분이 오늘 토지 매물의 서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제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해당 토지 매물, 그리고 쭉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해당 토지 매물 전체 소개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큰 이제 자연석이 있는 이곳 오늘 토지 매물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길이 잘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수로와 이렇게 길 사이에 이렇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토지 매물 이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주변 북쪽으로 마을이 잘 형성되어져 있고 주변 뭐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으며 경치도 우수한, 그리고 인근의 토지들을 보시면 다 농사를 짓고 있는 토지 매물이고요. 그리고 뭐 남쪽 방향 부근으로 이제 경치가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주변에 주택도 곳곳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남쪽으로 또 남쪽 부분으로 현재 제가 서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남쪽 부분으로 이렇게 또 도로가 쭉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토지 매물 경계 이제 북쪽 부분의 경계 부분을 제가 토지 매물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설명드리면, 현재 제가 걷고 있는 토지 앞쪽으로 또 한 단 이렇게 높게 이제 농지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언덕 아래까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 동쪽과 그리고 북쪽 부분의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아래까지가 이 지금 큰 자연석 큰 돌 보이시죠? 이 아래까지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 매물 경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북쪽 부분 보여드리면 토지 매물 북쪽 경계 부분입니다. 북쪽 경계 부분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래 토지와 이제 높낮이가 많이 다릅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 속 이곳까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 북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토지 매물 면적은 1193제곱미터, 약 360평 됩니다. 그리고 360.85, 그리고 지목은 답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며, 오늘 토지 매물 용도를 조금 추천드리자면 농지 원부용 토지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자그마한 주택이나 컨테이너 같은 시설들을 두고 자그마한 농사를 지으셔도 될 만한 그런 오늘의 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제가 다시 남쪽에 접해 있는 도로로 이동을 하였는데요. 길로 이동을 하였는데, 이제 토지의 동쪽 오른쪽 끝부분부터 쭉 오늘 토지 이제 서쪽 끝부분까지 현재 영상에 보여지고 있는 전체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서쪽 끝부분까지 한 번 더 쭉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 현장 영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쪽 끝부분까지 이동을 하였고요. 이렇게 오늘 토지 매물 이제 현장 영상 소개 마치겠습니다. 잠시 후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좀 더 정확한 경계와 부가적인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드론 항공 촬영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경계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 매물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토지 매물 북동쪽으로 경남 산청군 산청읍 척지리에 위치한 척지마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주변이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자연환경이 우수한 곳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구독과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좋은 매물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토지 남서쪽의 우수한 경치를 잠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리산 자락의 경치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해발 400m, 주변에 막힘이 없고 전망이 좋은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경남 산청군 산청읍 척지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이상 드론항공 촬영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산청군 산청읍 척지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면적은 1193제곱미터 360.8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8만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2880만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